안녕하세요. 머니트레이너 장빈입니다. 저는 5년차 머니트레이너고요. 지난 5년간 총 1,500명의 20대 사회초년생들에게 월급 관리를 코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니트레이너 장빈입니다. 저번 4강에서 은행 금리의 진실에 대해 알아봤었는데요. 간단하게 복습하자면 실효수익률과 물가상승률, 그에 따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실질금리가 낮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이번 5강은 우리가 모르는 자본주의의 불편한 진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번 5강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한 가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물가는 왜 항상 오르기만 할까요? 그 이유는 시장에 통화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돈의 양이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실제 우리나라는 국가에서 찍어낸 돈의 양보다 시중에 풀려있는 돈의 양이 훨씬 많습니다. 어떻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은행이 우리에게 해주는 대출에 숨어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 텐데요. 과연 은행은 어떤 수단으로 돈을 벌까요? 은행의 주요 수익원은 예대마진입니다. 바로 A라는 사람에게 예금과 적금을 받아서 B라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이에 발생한 예금과 대출의 마진을 수익으로 가져갑니다. 이것이 은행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남기고 있는 예대마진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하면 은행은 법정 지급준비금이라고 하는 최소한의 금액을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다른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지급준비율은 11.5%인데요. 예를 들어 A라고 하는 사람이 은행에 1억이라고 하는 예금을 맡기면 법정 지급준비금인 11.5%를 제외하고 약 9천만 원 정도를 B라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는 이게 무슨 충격적인 사실이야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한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돈을 현금으로 들고 다니시나요? 아니면 은행 앱에 보관하여 다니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행 앱에 돈을 보관할 거고, 우리는 은행 앱에 찍혀있는 화면상의 돈을 내 돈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은행에 1억을 예금한 후에 지급준비금을 제외하고 약 9천만 원을 B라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줄 때 은행은 그 9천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할까요? 아닙니다. 대출을 받는 사람 통장에 숫자로 찍어줄 뿐이죠. 은행은 이런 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은행에다가 1억을 예금한다라고 하면 은행은 지급준비금인 11.5%를 한국은행에 예탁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약 9천만 원을 누군가에게 숫자로 찍어주는 형태로 대출을 해주게 되죠. 그 후 은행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이 현금 9천만 원에서 다시 11.5%를 한국은행에 예탁한 후 남은 8천만 원가량을 또 누군가에게 숫자로 찍어주는 대출을 해줍니다. 즉, 이런 식으로 돈을 무한대로 찍어내고 있는 거죠. 과거 지급준비율이 3.5%에 머물렀을 때 은행은 이런 방식으로 5천억 원을 6조 60억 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은행은 돈을 불려주는 기관이 아닙니다. 돈을 보관하고 빌려주는 기관입니다. 은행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줘서 수익을 얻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출을 이용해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죠. 참 웃긴 건 이게 법으로도 허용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은행에 속고 있는 이유이고 불편한 자본주의의 진실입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만약 돈을 맡긴 사람들이 한 번에 은행에 찾아와서 그 돈을 전부 돌려달라고 하면 은행은 어떻게 돈을 돌려주지? 하는 의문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 현상이 바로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뱅크런이라고 하는 현상인데요. 뱅크런이란 은행이 이자 상환 또는 채무 변제를 한 능력을 상실하고 파산을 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평생 열심히 은행에다가 돈을 모으기만 했는데 그 은행이 파산해서 뱅크런하는 사태가 일어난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너무나도 허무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편한 자본주의 시대에서 내 돈을 지키는 방법을 꼭 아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5강까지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재테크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필드에 뛰어들어서 몸으로 부딪히고 경험하고 실질적인 재테크를 시작하셔야 될 차례입니다. 다음 6강으로는 월급 관리의 시작 6대4의 법칙입니다.